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2월 5일 수요일 오후 12시 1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심하게 발생하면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돈 버는 정답지만 보여드리고 있죠. 오늘도 두말하지 않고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하락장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카바였죠. 추천드린 지 단 몇 시간 만에 급등 쏘면서 30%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에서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외에도 지금 포트폴리오 보여드린 것과 같이 계속해서 수익 이어오고 있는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제 자랑이 아니라 정보방에 미리 들어와 계신 모든 분들은 저와 비슷하거나 똑같이 가져가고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 가능하니까 아무런 지식도 없이 혼자 투자하시면서 손실만 점점 불어나시는 분들께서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지금까지 쌓인 손실 전부 만회하고도 남을 수익 전부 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체인바운티 가지고 왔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간결하게 핵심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길지 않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체인바운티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제가 미리 그어드린 3개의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되지 않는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 주요 구간입니다. 그런데 체인바운티는 작년 11월 초경 200일 이평선 부근 지지를 받아준 뒤 100원 매물대를 넘어 140원 매물대까지 상승을 해주었고요. 심지어 작년 12월 중순경에도 200일선 지지를 받아준 뒤에 100원과 140원 매물대 저항을 넘어 올해 초 175원 매물대까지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았을 때 체인바운티의 경우 200일 이평선 지지를 받고 난 뒤에는 단기적으로 주요 매물대까지의 강한 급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니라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는 팩트 기반의 근거인 거죠. 이 말의 반증이라도 하듯 현재 200일선 지지를 받고 100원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해주려는 모습 보이시죠? 이러한 모습들이 체인바운티의 강한 급등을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1월부터 쌓인 거래량을 보면 한눈에 알 수 있듯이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준 상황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가격이 하락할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꽤 큰 폭으로 하락했을 때 역시 빠져나간 거래량은 없는 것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해 만들어낸 전형적인 가짜 하락임을 파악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인바운티의 가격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끝마치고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앞서 설명드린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140원 매물대 부근까지의 단기 급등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 들어온 모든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140원 매물대를 넘어 175원 매물대까지 약 70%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과 같이 변동성이 매우 심한 시장에서는 언제든 제 시나리오가 시장 유동성에 맞춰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고요. 입장 조건, 비용 일절 없고 100% 무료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모든 손실 만회하고도 남을 엄청난 수익 전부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체인바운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